낙동강 일 급수 하천에 건설한 영주댐에 삼 년째 녹조가 발생했습니다. 깨끗한 물을 모아뒀다 방류하면 하류 수질이 좋아질 거라며 일조 원을 쏟아부은 댐이 낙동강 환경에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이달 중순 하늘에서 촬영된 영주댐, 선명한 진녹색 조류가 호수를 뒤덮었습니다. 재작년 준공 이후 삼 년 연속 녹조가 나타난 건데 올해는 추위가 덜 풀린 삼월에 시작돼 예년보다 한 달이나 빨라졌습니다. 공사비 일조 원이 들어간 영주댐의 건설 목적은 낙동강 수질 개선. 일급수인 내성천 물을 가둔 뒤 갈수기 때 낙동강으로 흘려보내면 수질이 좋아질 거란 예측이었지만 지난해 여름 영주댐의 방류수 수질은 공업용수 기준에도 못 미칠 만큼 악화됐습니다. 해마다 거듭되는 녹조에 환경부 장관이 처음 영주댐을 찾았습니다.
쪽에 오염된 물을 이 깨끗한 물로 좀 희석하자 이렇게 해서 한 거는 이론적으로 보면 여기는 굉장히 맑아야 되는데 왜 여기다가 수질 개선 장치를 쳐 이렇게 달아야 될 정도냐는 거죠.
희석시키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영주댐 녹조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모아집니다. 수몰된 논밭에서 용출되는 화학 비료 등 잔류 유기물질과 댐 상류의 축사들입니다. 수자원공사는 댐 건설 전보다 축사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며 오염원 관리에 나서겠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농경지가 몰린 오염 부하량 밀집 지역에 댐을 건설한 것 자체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환경영향평가도 이런 위험성을 제대로 짚지 못하면서 졸속이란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논밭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영양염류가 흘러들어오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부영양화가 일어날 거라고 예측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환경영향평가나 사후 관리에서.
댐 관리권이 국토부에 있다며 영주댐 수질 관리에 소극적이던 환경부가 뒤늦게 제 역할을 하겠다고 나섰지만 뾰족한 대책이 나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